귀가 떨어져서 쿠로밍 수선 중. 나 아니고 엄마가.
그렇게 속마음 소리 나게 해요?
짜란. 갑니다. 첫 캐랜이라 너무 긴장되고 오늘 춥다고 하던데 그래도 생각보다 춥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가볼까. 어제 춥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담요를 좀 가지고 왔거든요. 혹시 몰라가지고. 추울 수도 있으니까. 인사하실래요? 유튜브? 아.
어저께 한 몇 곡 하고 나서 갑자기 안 좋은 거야. 나 혼자
도착. 뭘 들어줘요? 들어줘?
아니, 잠깐만요. 일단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이 짐 한가득인 것 봐.
이거 근데 진짜 별로 없는
아, 진짜? 와, 접상!
아, 힘들어. 나 그래도 진짜 편하게 왔어, 덕분에.
와, 너무 멀다. 아침 운동 빡시게 하네?
아침 운동.
전 아침 먹었어요?
아니.
나도.
나 비타민 때려 먹었어.
나도. 나 오자마자 비타민 먹고. 이거 인형 그거구나. So right now. 이거 너무 귀엽다. 살걸. 살까? 어, 그래. 안녕하세요. 저 트레카 하나랑요. 저 럭키 드로우 2개 주세요. 네. 이쪽으로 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뜯어볼래요? 하나만 찍고 있어요? 아, 제발 민규야. 원인이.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뭐야?
아, 나 이름 봤어.
하나, 둘, 셋. 번호이다. 혹시 내가 아까 말했잖아.
역시 반대로 왔어.
원이야. 반대로 왔어.
반대로.
자, 나머지 하나 좀 이따 해. 벌써 이렇게 날 찾아왔어.
올렸어?
아니, 안 올렸어. 내 가방 보고 왔어.
근데 좀 튀긴 해, 그 가방이.
<laughs> 좀 많이 튀어? 좀 뭘 많이 달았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우리 뜯을 거야. 제발, 민규야. 원우 왔니? 민규야, 민규야, 민규야. 이름 여기 위에 이름 보인다. 가려라. 오케이. 갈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원우! 원준이야! 원우야! 감사합니다. <laughs> 반지. 민규야. 받았뜸. <laughs> 받았뜸. 팀 세븐틴.
민규 인기쟁이 스니커즈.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민망하다. 아유, 너무 잘하셨어요. 준비 안 하고 오시기 잘하셨어요.
잠시만요.
저 별거 아니어가지고. 아니요, 너무. 유튜브 찍고 있는데 괜찮아요?
아, 네. 어차피 얼굴 안 나오지 않아요?
맞아요.
아니, 나 자랑할 거 있어요.
자랑할 거 있어요?
네.
얼른 꺼내줘요.
짜잔!
왜냐면 이거 진짜 초기 때 팔았던 거여가지고 이게 진짜 찐이거든.
거기 두고 왔어.
예! 할머니 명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끼려 했는데 지금 아직 안 껴가지고.
짐이 너무 많죠? 저도 짐이 많아가지고. 받았어? 별거 아닌데. 너무 별거 아닌데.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혼자 뭐?
나 옆에 나 지금 쭈구리.
맞아. 온라인도 신경 써.
신경 쓸 게 너무 많아.
맞아. 그거. 쿱스, 슈아, 준이, 호시. 오늘 야, 왜 이렇게 잘 찍었어?
오늘 잘 찍었어.
왜 저래?
거니까.
명호, 민규.
민규 회장님 같지? delay가 있네요.
도겸이, 관이, <laughs> 원훈이 뭐야?
너무 예뻐. 눈이 다른 줄 아니, 쿱스가 미쳤어.
디노. 그럼 나는 이거를 오늘 낄 거야. 히히.
당연.
아니 근데 왜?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 앉아야 돼.
여기 지 혼자 다 차지하고 우리 다 끝에 앉아 있다고 지금.
얘네 같이 안 돼.
우리 자리도 없어.
우리 일어서 있어. 식사는 못 앉아.
아, 진짜 웃기다. 너무 귀여워. 열심히. 완전 소량 남아가지고 그래서 글 내렸어요, 저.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저랑 생일 똑같아서 제가 스토리에 캐럿들 저 오늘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그거 가지고 가셨어요.
진짜요? 이 말 하고 싶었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생일 같은 날 같은 사람 많이 없어요.
진짜 저 진짜 처음 봤어요. 생일 똑같아. 어떻게 우리 같은 날에 태어났네?
생일날은 기억해주세요.
네, 그럼요. 하나씩 골라자. 하나씩 골라요. 나 이거.
아, 그거 탐났었는데.
아, 탐났어?
네.
이거.
우리 애는 모퉁이니까.
에이씨, 에이씨. 넷,
넷, 다섯.
다섯. 맞나?
다 뜯어놓고 다섯 개.
아, 오케이.
뜯어놓고.
자, 전시해두고. 단체네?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겸이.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오케이. 하나, 둘, 셋.
명호.
쿱스.
하나, 하나. 이거 보면 안 돼. 여기 가려야 돼. 하나, 둘, 셋.
디노.
하나, 감사해요.
하나, 둘, 셋. 버논이. 원우다. 원우다. 원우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 그냥 이렇게 하자, 나중에.
하나, 둘, 셋.
아, 준이다.
하나, 둘, 셋.
준. 하나, 둘, 셋. 이거 누군데?
하나, 둘, 셋.
슈아, 슈.
하나.
아싸.
이거는 단체. 야, 단체 왜 똑같아?
아니, 조금 다르던데?
다르네.
다르네.
미안.
이렇게. 이거 그럼 셀프야, 바로.
바로 셀프야? 그럼 셀프만 뒤로 뺄까? 어때?
두 장 넘겨. 준이 나왔고요.
호시다!
하나, 둘,
이미 했어. 버논이.
하나, 둘, 셋.
명호, 민규 똑같은 거다.
있는 거야?
있는 거야, 있는 거야. 다른데?
하나, 둘, 셋.
아! 도겸아!
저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단체.
단체.
하나, 둘, 셋.
아, 거북이다!
거북이다! 잠시만, 나 차에서 불안해지기 시작해.
민규야. 민규 셀프 아직 안 나왔지?
민규야, 민규야. 셀프 뒤로 보내고.
아, 슈아다. 일단 슈아.
하나, 둘, 셋. 디노. 호시다.
야, 호시 하나,
호시 너무 귀엽다. 둘, 셋. 어머, 원우야!
중복이야, 중복.
아, 있으세요? 아, 둘, 셋.
하나,
왜 이렇게 잘 뽑아? 나 이거 민규다.
둘, 셋. 우지, 우지 귀엽다.
민규다.
하나, 둘, 셋.
도겸이다.
명호.
하나, 둘, 셋.
아, 이제 하나.
단체. 아, 제발, 민규야.
셀프.
하나, 둘, 셋.
경이다.
<laughs>
치키다.
아, 웃겨.
어머.
어, 미안해요. 바로 준이가 나왔어. 나 셀카로 가버렸어. 하나, 둘, 셋.
아, 귀여워. 하나, 승관이가 안 나오네.
하나, 둘, 셋. 슈아. 민규야.
하나, 둘, 김민규. 아,
뭐야? 중복인데?
하나, 둘, 김민규.
민규야. 중복인데?
하나, 둘, 김민규.
이거 중복 같은데?
이거 많은데? 하나, 둘, 셋. 단체네. 어, 호시 두 개 나왔다.
호시 똑같은 거지? 민규 하나도 안 나왔다, 거기. 네. 미치겠다. 마지막 갈게요.
두 개 빼야 돼.
영호 또 왔네. 둘, 셋. 민규야.
아, 민규 없어.
민규야.
아니, 여기가. 그러니까 저도 다 못 먹은 것 같아. 하나, 둘, 셋.
아, 민규야.
하나, 둘, 김민규. 민규야.
하나, 둘, 셋.
민규야. 하나, 둘, 셋. 민규야. 민규야. 이거 귀여워.
하나, 둘, 셋.
아, 이제 맞아. 어? 둘. 아! 민규다. 아, 웃겨. 야, 극적이다. 영호 나왔어.
아, 너무.
야, 너무 맛있게 드세요.
예.
마요네즈
마요네즈 뭐야?
뭐라도 흔들어.
뭐라도 흔들어.
가만히 있으면 뭐해, 뭐라도 흔들어.
얻었어요, 민규. 응? 짠! 고마워요. 짠! 응원봉을 샀습니다. 이제 여시는 거예요?
네, 이제 열어요.
나 응원봉 첫 개봉이야. 그거 연동해야겠네, 오늘. 맞아?
어.
이것도 핑크예요.
파우치도 예쁘다.
파우치도 너무 예쁘다. 간다, 간다.
미쳤다. 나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김민규! 김민규!
와, 진짜 영롱하다. 와, 이름 다 써있어. 여기 이렇게 하면 흔들려요. 대박. 미쳤어. 첫 캐랜. <laughs> 와, 이것도 달고, 어머, 안, 야. 예쁘다.
고마워요.
저도요. <laughs> 셀프 서비스야? 어, 셀프 서비스래. 두 개나 줘, 핫팩. 대박. 어, 두 개 준다. 예, 재밌게 보기.
캐럿봉의 불꽃이 영원히 빛나길 바랍니다.
자, 세븐틴의 자, 잊지 않으셨어요?
네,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안녕하세요, 민규입니다. 감사합니다.
3, 2, 1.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열심히 하겠습니다. 비타민
정말 어제도 즐기다 보니까 정말 그 시간이 가는 걸 모르고 너무 즐겨버렸는데 오늘은 좀 더 즐겨볼까 해요. 왜냐면 내일 토요일이잖아요.
아니 왜 그 진행을 해볼까요? 아니요, 그럼 제가 얘기해드려도 되고. 저는 아니 오늘 승관 씨가
얘네 앞에 프롬프트에 우리 얼굴 다 나오는데 3번 싫어요.
누가 싫어요?
3번.
3번이야? 3번 어디야?
3번이 어디?
옆자리에 조슈아 향수 냄새 너무 진해 보여.
네, 제가 네.
뭐야? 머리 왜 따라했어? 야, 기류가 잘못 걸렸다.
진짜 선배들은 익명이 필요 없네요. 아 재밌겠네요. 자, 그래도 얼른 올려주세요.
아, 재밌겠다.
네, 얼른 올려주세요.
야, 쟤네 싹딱이야 진짜로.
우지 형이랑 촉수 형이 뭘 좋아하는지 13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 진짜? 너구리 2분 30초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고 치킨 도시락 같이 사와야 돼. 야, 너구리 아니야! 오동동면이야! 오동동면 가지고 전자레인지 1분 30초 돌려야 돼! 그래, 고마운 건 잔돈은 나 그래도 가지게 해주더라.
소개합니다. 부석순.
정말 감사하게도
아, 민규 씨 백 안에 네. 보셨어요? 스니커즈.
여러분 배고플 땐 스니커즈. 아쉽게도 오늘의 마지막 자, 하트 하나.
아, 귀여워.
Where my goblins?
와, 미쳤어? 야. 야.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어떡해. 미치겠네. 아! 얘네 미쳤나봐. 어떡해.
사랑 같은 건 몰라 쓰디쓴 걸까?
뭐야? 어떡해. 엄마.
그렇죠. 근데 민규 씨 고음이 되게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제 파트 너무 그리고 저는 예전부터 제가 우지한테 얘기했듯이 Let's go!
맞아요, 맞아. <laughs>
자, 다음 노래는요.
사시는 분들은 우리 공연이 보이실까? 우리가 땀 흘리지 않으면 여러분이 재미가 없으려나 했던 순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열심히 잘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참 한 친구한테 참 너무 고맙다는 말을 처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그도 많이 어렸을 텐데 그때 당시 이 13명을 안 흩어지게 만들고 잘 이끌어준 우리 쿱스한테 처음으로 진짜 내가 처음 하는 거야. 아니 나 진짜로 요즘에 뭐 갈 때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무대 한 무대 한 무대마다 너무 그래서 저희 세븐틴이 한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영원에 한번 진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다른 사람 눈에 보기에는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림인 거야.
그치?
13명이 이렇게 아직까지도 히히덕거리고 맨날 같이 밥 먹고 웃고 맨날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는 게 그들의 눈에도 정말 비현실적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그만큼 참 저희들끼리 얼만큼 소중한가가
덕분이다. 고마워 진짜.
그러면 저는 이제 또 이게 진짜 마지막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딱 보여드리는 게 마지막이어서 또 다시 이제 입김이 눈앞을 가리는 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지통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전원우 전원우 전원우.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투르지만 걷고 다니까 그대로 있어도
10년 자리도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참 이 순간들이 늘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드려볼까요? 인사드리고 구호 외쳐주세요.
나 그냥 가봤는데 민규야! 민규야 미쳤어. 너무너무 아쉽다. <laughs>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와, 마지막. 김민규 사랑해. 김민규 사랑해. 너무 잘 갔다. 울지마 울지마. 나가를 시킨다고. 재밌었다. 와, 진짜 미쳤다. 감사합니다. 햄버거 와, 진짜 대박. 와, 미쳤다. 감사합니다. 이건 제가 아주 유튜브에 잘 넣겠습니다. 우와. 거의 암흑 속에서 우리 너무 웃겨. 먹어야 돼.
우리 내일부터 힘냅시다. 바이바이.